춘천경찰서 경찰조사, 조사 통지서에 기재된 일시와 장소를 즉시 확인하시고 지체 없이 출석하시는 것이 기본이며, 출석 전 변호사와 사건 개요 및 핵심 쟁점을 면밀히 상담하여 진술 방향을 정리하시고 관련 증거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하여 제공하시는 것이 보편적 대응 방안입니다. 조사 중에는 질문을 정확히 경청하시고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즉시 해명을 요청하시며, 기억에 기반한 사실만 간결히 진술하시고 추측성 답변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불리한 질문에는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시되 그 사유를 분명히 밝혀두시고 진술서 작성 시 오탈자와 누락 여부를 꼼꼼히 검토한 후 서명 또는 날인하시기 바랍니다. 창의적 대응 방안으로는 휴대폰 지피에스 기록이나 차량 블랙박스 영상 등 디지털 간접 증거를 사전에 확보하여 제출하시고 목격자 진술을 녹취 또는 서면화하여 신빙성을 높이며 전문가 의견서나 현장 재현 자료를 첨부하여 객관성을 강화하는 전략을 고려해 보실 수 있습니다. 조사 종료 후에는 조사 기록과 결과를 변호사와 함께 면밀히 검토하여 후속 대응 방안을 수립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